케이크를 만들 준비를 일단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통당백면을 사용 중이고 있고요. 이렇게 물기를 좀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구워서 카다이프처럼 쓸 거예요.
왜 네가 안 해놓고 우리가 하는 거를 네가 한 것처럼 찍어.
왜 제가 하라고도 안 했는데 하고 계세요?
너 바쁠, 바쁠 때 또 네가 막 앉아갖고 저기 왔다 갔다 할까 봐.
이거 피스타치오, 우와, 고소한 냄새. 지금 피스타치오만 다 갈은 거예요?
응.
근데 왜 이렇게 가루되고 묽지가 않지?
아니, 계속 갈아야 돼. 이거 떡 져서 이제 한 번씩 터치해서 갈아야 돼.
이거 만들어서 팔 건데 제가.
근데 원래 이거 이렇게 말 없이 찍어?
어, 상관없어. 좀 꾸덕한데 괜찮겠지?
부어줍니다.
근데 원래 피스타치오 스프레드가 이렇게 좀 베직해요?
어, 그게 더 갈려야 돼.
야, 저걸로 하면 안 돼? 저거 주걱으로?
아, 저걸로 잘 안 돼서 이걸로 바꿨어.
나 해볼래.
여기 밑에 보면 카다이프가 있어요. 이거 보시겠어요?
어디서 샀어?
이게 두부면이에요.
두부면이 카다이프가 돼?
응.
그 카다이프가 정확하게 뭐야?
밀가루 튀긴 거.
아, 똥.
아, 나 이거 살까 했을 때
뭐 침착맨이랑 똑같은데 말투도.
아니, 걔는 웃어. <laughs> 육 등 인형 매입합니다.
손가락 아파요. 저는 이제 두쫀쿠 가격에 대한 무조건적인 지지를 하려고 합니다.
하이카와? 뭔데? 원작귀? 아, 얘가 인기예요? 이건 산리오는 아닌 것 같아. 작고 귀여운 녀석 이렇게.
두쫀쿠가 한 개에 만 오천 원 이상이더라도 두쫀쿠는 그럴 만한 자격이 있어요.
농담곰의 나가노가 선사님을 등장. 아, 농담곰이 요즘에 캐릭터가 좀 비슷해.
두쫀쿠 앞으로 비싸다고 뭐라고 하지 말아주세요.
아, 이거 이거 이둔. 요즘 캐릭터 이게 맞지 않나?
지금 제 재료비만 거의 십만 원 드는 것 같아요, 지금.
팔십오 년에 어떻게 이런 캐릭터를 디자인했지?
사 먹는 게 나아.
취미, 자신의 굿즈 모으기.
엄마가 옆에서 개뭐라고 하고 있거든요, 지금.
적극적으로 그 영업. 근데 얘는 영 아니다.
엄마 얼굴 가려줄게.
너무 근본이 없다, 캐릭터가.
그냥 사 먹으라고 그 재료비면.
얘는 좀 귀여운. 얘는 종 강 따라서 뭐 구경도 하고 밤에 뭐 그 이자카야 가서 먹고.
나는 팔아서 인생 역전하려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나도 하루에 일억,
아유,
다음
일억 이천 벌라고.
꾸준히 하지도 않으면서 엄마 말이 더 재밌을걸?
날은 모모치하마 여기 여기랑 아타고 신사 여기 봤어요. 아타고 신사 가고 여기 해변 가고 여기 가고.
하진아, 너 뭐하니?
그래서 어떻게 하셔다가 내가 뭐 검색해 보니까 여기 여기 여객 터미널이 있죠.
지금 배진이가 저 얘래요.
여객선. 요걸 타면 여기로 갈 수 있어.
맞춰가지고 여기를 딱 갔어.
지금 저 이마트 팔았잖아요.
아무도 안 산 거야. 두부 딱 두충만 판 거야.
저 다람쥐한테 쳐 맞아서 사라졌어요.
뭐지? 토요일 날? 근데 여기 수족관이 있어. 수족관.
새로 리필되었습니다.
시 이름 그대로 다.
뭐 파란색 삼천팔백 원 막 이렇게 있어.
다섯 명밖에 못 판다니까?
그 다음부터 진짜 뻔.
어.
사람들은 막 사백 개씩 만들던.
집을 때도
저
어, 영상에다가 개빡친다
접시 광어 고기 있는 거
개빡쳐요.
이런 말.
안 질려 이러는 광어가 그리고 또 뚜엉이 어린이 세트가 세 개 들어있어.
아, 짜증나 진짜. 마음에 안 들어 다들.
뭐 들어있냐면 유부초밥, 계란초밥, 새우초밥
아, 짜증나.
아니, 지가 할 거면 지 혼자 만들어야지.
이렇게 세 개가 같이 올려져 있어. 어린이 세트 삼천팔백 원.
왜 남을 노동을 <laughs> 나, 다른
그리고 어린이 세트는 그게 안 발라져 있어.
엄마
사람 남을 왜 어떻게 어떻게.
와사비. 어린이도 세트.
찡찡대지 마라.
게임 만들어서 하는 애, 그 애 오늘 왔었거든.
세 명이서 한 번에 먹고 아 회전 초밥집 항상 느끼는 건데 비싸다.
걔도 동생하고 동생 친구하고 다 시키고 지는 앞에서
왜냐면 회전 초밥
아, 진짜?
탕탕만 만들고.
돌면서 열어줘.
아, 동생들이야?
아니 나,
갓 주문해서
어,
아, 나 말하고 있잖아.
바로 쓰면 생각보다 더 맛있을 것
좀 기다려.
친동생이
같아.
아, 말하고 있잖아 내가.
뭐 말해.
말 좀 할게.
말하지 마.
말해, 말해.
말 좀. 까먹었어. <laughs> 내가 말, 내가 말하고 있다가 엄마가 옆에서 아 짜증나. 엄마가 파는 바나나 푸딩도 있고 프렌치 토스트도 있거든요. 둘 다 진짜 맛있고 그래요.
그거 내일부터 팔 거야?
근데, 근데 바나나 푸딩이 조금 뭐지 부드러운 빵도 있고 바삭바삭한 빵도 있어야 되는데 엄마가 바삭바삭한 빵 없게 한다는 거예요.
아이고.
제가 그럼 망한다고 카페 망한다고 무조건 바삭바삭한 거 있어야 된다고 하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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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해주는데도 엄마가 옆에서 말도 안 듣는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이 바삭바삭한 부분도 있어야 된다고 말 좀 해주세요.
아, 근데 바삭바삭한 게 맛있긴 해.
그 바삭바삭한 걸 위에 조금 주문 들어올 때마다 살짝 부셔서 나가라는 거지.
아이, 그거는 올리면 되는 거고.
안 하자, 안 할 거잖아, 근데 그걸.
뭘 안 해. 하루 만에 많으면 바삭바삭해.
안 바삭바, 엄마, 과자는 크림이 닿으면 십 분 내에 눅눅해져.
응, 엄마가 알아서 해.
피스타치오를 까는 우리 집.
근데 실제로 고집이 진짜 센 게 엄마가 최씨거든요. 근데 제가 어제 침착맨을 보니까 최씨가 고집이 세다는 거예요. 그래서 헉! 찾아보니까 진짜 그런 말이 있어, 옛말에. 그래서 옛날 사람들이 진짜 현명하다. 어떻게 알았지?
그게, 어- 그게 어떻게 현명하니? 최영 장군 때문에 그런 건데.
최심.
아니, 천구백칠십삼 년에 태어난 최상민 씨 때문에 그런 거야. <laughs> 그걸 예언한 거야. 피스타치오 구웠는데 좀 탔어요. 엄마,
일만 만들어, 일만. 옛날부터 너는 일만 만들어.
엄마. 냄새는 이렇게, 아이씨, 이렇게 탄 것들이 이렇게 하나씩 있네. 얘는 확실히 탔네요.
싫어.
<laughs> 왜? 하던 대로 해봐!
아,
하던 대로 한번 해봐!
사고뭉치 이소민.
또 뭐?
일거리 만들고 사고 치고 혼잡하고.
또?
소민아, 엄마는 조용히 살고 싶다.
그러면 조용한 딸 낳지 그랬어?
아니, 너 왜 시끄러운 거야 도대체?
오늘의 간딸기 등장! 여기는 지금 두부면 카다이프를 어떻게 좀 살려보는 중이에요. 냉장고 며칠 넣어놨더니 살 바삭바삭한 게 없어져서. 그리고 여기 이렇게 재료들 있고요. 마시멜로 이렇게 몇, 몇백 그램 있고요. 오늘 만약에 잘 만들어졌어.
응,
그래도 팔 생각 없어?
응.
너무 일이 수고로워? 아니, 돈 벌고 싶으니까 그렇지.
이거 얼마,
하진이 두쫀쿠 팔아서 대학 가야지.
얼마 팔지도 못해.
장사 잘 되는 데는 두쫀쿠만 만드는 알바도 뽑던데, 카페들은. 그리고 카페 한 켠에 앉아가지고 한 의자 차지해서 거기서 앉아서 알바들이 두쫀쿠만 만들고 있어. 쇠똥구리질만 하고 있어. 우리 카메라맨이 있어야 돼, 언니한텐. 언니가 염병하는 거를 다양한 각도에서 찍어주는 카메라맨이 필요해. 인정?
응.
그렇게 생각하니까 아빠가 언니 유튜브 하는 거 좋아할지도 모르겠다.
아니야. 동족은 원래 동족을 싫어하는 법이거든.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 그냥 하면 돼?
좀 나눠서 할까? 헷갈리는 것 같은데?
페이스트가 되는 거 좀 찍어줄래?
<laughs> 혹시 두바이
누가 봐도 아마 비율이 반반 될 거야.
뭐 맛이 중화가 되겠지.
섞어볼게요.
여러분은 똥총쿠를 보고 계십니다.
근데 사실 피스타치오 페이스트 올 거야? 이월, 이월 중순에.
그럼 왜 시켰어?
응, 시켰는데 시켰는데 걔가 늦게 온다 그래서 언니가 오늘 급하게 마트 가서 피스타치오 더 사온 거잖아. 원래 그 페이스트랑 이거 만든 거랑 섞으려고 그랬어. 그랬으면 설사 똥총쿠가 안 나왔겠지.
그치, 그냥 구운 거에 붓기만 하면 되는데. 그 인생 역전 똥, 두쪽, 아니, 똥총쿠. <laughs>
<laughs> 어쩌면 하늘이 내게 주신 유튜브 각의 기회? 언니가 인생 역전 하면 너가 두쫀쿠 하면 돼. 인생 여전.
똥총쿠.
<laughs> 와, 근데 페이스트가 되고 있어요.
물 더 넣자.
아니, 언니가 보- 본 유튜브 영상 보니까 그 사람도 처음에 이랬거든?
응. 근데 계속 가니까 나왔어?
어, 좀 오래 하니까 진짜 잼, 무슨 잼처럼 그렇게 됐어.
응. 아, 이게 영상으로 이 똥 색깔이 잘 안 나온다. <laughs> 그냥 약간 그럴듯해 보여.
아, 진짜?
아닌가?
아니 갈색을 왜 이렇게 키를 좋아하냐? 지금 초록색이 왕, 초록색 왕이 더 많았는데 갈색이 완전 흡수해버렸어.
근데 쿠팡을 가잖아.
어,
근데 거기 언니가 말해줬는데
어.
지금 그만뒀어? 그, 어, 그만둔 아줌마래.
그만둔 거 확실해?
말했어, 말했어. 어떤 한 아줌마가 포장하고 있는데 이렇게 포장을 하고 있어, 라인별로.
응. 응.
근데 갑자기 <laughs> 허공에 대다가 씨발 이래가지고 앞자리 사람이 자기한테 한 말인 줄 알고 너무 당황해서 이렇게 두리번두리번거리다가 그 말해준 사람하고 눈이 딱 마주쳤거든? 근데 그 사람이 약간 손가락으로 약간 이렇게 했어. 저 사람 미쳤다.
원래 미친 걸로 소문낸 아줌마였어?
그런가 봐. 근데 그 다음에 그 욕한 아줌마가 또다시 허공에다가 미친년. <laughs>
내가 봤을 때 뭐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 어.
그래가지고 그 앞자리 포장 사원님이 너무 황당해가지고 너무 화가 나가지고 관리자한테 가가지고 이걸 말했대. 저 사람이 나한테 욕한 것 같다. 어떻게 좀 해봐라. 이제 포장 관리자 두 명이 있는데 그 한 명이 엄청 착하대.
응. 응.
내가 이거를 보여줘야 돼. 근데 항상 그 사람이 <laughs> 이러고 말하거든. 진짜 이렇게 말하고 사원님 혹시 앞자리 사원분한테 욕을 하셨을까요? 이랬는데 그 사람이 다시 씨발년. <laughs> 너무 그 관리자도 어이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막 두리번두리번 거리다가 다시 사원님 사원님들한테 욕을 하시면 안 돼요 이러고 이, 이 자세로 말을 한 거야. 근데 그 아줌마가 딱 째려보더니 에스케이에서 나왔어요? <laughs> 이러는 거야.
뭔 소리야?
그랬더니 그 관리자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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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모르고 쿠팡에서 나왔는데 쿠팡에서 나왔는데요. 쿠팡에서 나왔는데 그랬더니 그 아줌마 에스케이도 아니면서 왜 자기한테 <laughs> 저 아줌마도 그렇고 왜 관리자도 그렇고 왜 나한테 자꾸 와가지고 이렇게 쳐다보고 그러니. <laughs> 그래가지고 그 아줌마 별명이 에스케이 아줌마라고.
어때요? 다 된 거 같죠? 에스케이 아줌마 왜 그만둔지 몰라?
어, 몰라.
만든 두부면카다이프 오십 그램에
응.
카다이프, 구운 카다이프 사백 그램을 추가하겠습니다.
얼마나
음, 이거 어떻게 사백인데 얘도 사백이지?
하, 제가 이거를 할까 말까 고민을 좀 많이 했잖아요. 근데 그거를 하라고 야, 해보상 해보상 완전 유튜브도 되고 카페에서 팔면 완전 좋음 이라고 응원을 해준 두 명이 있거든요.
누군데요?
그래서 그 두 명을 자꾸 생각을 하게 되네요. 지금 그분들이 여기 와가지고 이걸 덮고 있어야 되는 게 아닌가 <laughs> 그런 생각을 조금 하게 되네요.
아니지.
그런 걸 찍어야 돼.
이 쥐똥만한 걸로 저으려고 해가지고 제가 장갑 끼라고 했습니다.
좀 약간 도구만 좋은 느낌이야.
음.
이 수술을 제가 집도하죠. 손가락 왜 이렇게 조금. 아!
왜?
여기다 기름 발라야 돼. 그래야 안 묻어.
그거는 마시멜로 할 때 바르는 거 아니야?
아, 그런가? 껴줘.
김장하듯이 해야 돼.
김장 해본 적이 없어. 노래 불러줘.
예.
미치.
어,
어! 미치도.
어디, 어디지?
여기. 미치도. 잠깐만, 이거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차피 손목 부분인 것 같은데? 우와, 섹시 장갑. 아, 잠깐만. 아, 잠깐 들어갔다. 미치도록 사랑했똥.
나도 만져보고 싶어. 아, 꽤 괜찮은데?
맛이?
응.
그래, 멋만 있으면 돼. 예쁘면서 좋겠지. 스스로와 싸우는 나.
아, 근데 약간 탄맛이 나긴 한다.
아, 꽤 아파.
언니가 이거 해. 들어. 내가 김장할게.
언니 김장 되게 못한다, 근데.
응. 나중에 그냥 김치 사 먹어라.
넌 언니가 김치를 해먹고 살 거라고 생각을 했니?
아, 그래도 한 번쯤은 또 유튜브 각으로 좀 해볼, <laughs> 해볼 수도 있다 생각했어.
삶의 삶도 김장하잖아. 알지?
몰라. 걔 요즘 안 봐.
요즘 나도 안 보지. 옛날에 너 볼 때 걔 김장하는 거 봤는데. 김장해서 강, 강쥐?
음,
나눠줘. 언니가 강쥐 이름을 맨날 몰라. 헷갈려.
하지. 냅다 동생 이름으로 만들어버리네.
너랑 닮았었어, 그때. 셀미삼도 그럼 반석고야?
응,
하지도, 아니 강쥐도. 강쥐도 반석고고?
응.
어.
아니, 비켜봐, 이게.
내 맘이란 줄은 너를 더 깊게 더 깊게 붙잡아.
걔도 깊게. 또.
김장했는데요.
진짜 맛있어. 맛있어서 다행이야. 잠깐 있어. 아, 버터 냄새. 우유 냄새 너무 안 좋아해.
원래 바베큐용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왜?
응?
왜?
그래야 덜, 더 이게 잘 늘어나지 않나?
진짜?
몰라? 그냥 넣어.
다 바비큐용인데?
그냥 넣어.
아니, 바비큐용 아니면 마시멜로가 뭐가 있어? 아니, 이거 또 쿠팡에
넌 개 좋아하네, 진짜.
건조 마시멜로? 그런 게 있거든? 약간 과자처럼 바삭바삭한 마시멜로?
음,
지금 다른 거 다 품절이어서 그것만 판단 말이야.
음,
근데 사람들이 그거 두쫀쿠 해먹으려고 사가지고 누가 그걸 두쫀쿠로 성공했대. 그런 후기가 쿠팡에 올라와가지고 사람들이 그거 따라서 샀다?
미친.
근데 그걸로 응, 다 실패했대.
다 실패한 거 아니야? 그냥 그 사람이 금손이었던 거.
그거 아니 그 사람 뭔가 약간 가짜 후기인 것 같기도 하고. 버터가 적지도 않았을 거야.
약간 옛날에 초딩 때 액괴 만드는 거랑.
너 근데 초딩 때 액괴 왜 그렇게 열심히 했어?
응? 재밌어서.
언니 너가 진짜 약간 정신이 나가버린 줄 알았어. 아니 너가 맨날 학교에서 집 오자마자 하루 종일 보는 게 액괴 유튜브? 컴퓨터로 보는 거 액괴 유튜브? 핸드폰으로 보는 거 액괴 유튜브? 액괴 유튜브 안 보는 시간에는 하루 종일 액괴 만지거나 액괴 만들고 있어. 그러면서 액괴가 왜 잘못된지 분석하고 있어. <laughs> 연구 혼자. 약간 정신이 나갔나? 어 진지하게 좀 약간 걱정을 했어.
아니, 약간 마음에 드는 촉감이 안 나오면 <laughs> 개빡쳐가지고.
아니 한 일 년을 그랬잖아. 이런 거 옥광 영상 보고 옥광 찬양하고.
아,
이제 해도 되지?
음, 아니, 조금 진짜 완전 레알 슬라임처럼 됐을 때 하라는데?
아 진짜? 비켜봐. 어이 슬라임 유튜버 어때? 슬라임 완벽해?
아, 아니, 더 흐물텅하던데?
또 이 마시멜로 국에다 넣어볼게요. 아, 이거 마시멜로 좀 훑어주세요. 엄마 방식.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마녀가 진짜 고됐던 것 같아, 하는 일이. 맨날 이런 거 말도 안 되는 거 섞어가지고 독약 만들고 하잖아.
응, 그것도 이거, 이것만큼도 아니야. 이게 한 솥으로.
맞아. 아니 내용도 막 이상해. 무슨 어, 개구리의 뭐 말도 안 되는 전설 속 동물의 뭐 어쩌고 한 기, 깃털 하나.
개구리, 뱀, 머리털,
그게 보통 일이 아니야. 그치? 우와, 근데 약간 진짜 쫀득쿠키 같지 않아 지금?
무슨, 음,
음, 미쳤다.
이거 약간 그거 같다. 장기 슬라임.
그니까 언니도 지금 그거 생각하고 말한 거야.
아, 이거 많이 나왔는데? 생각보다? 이거 이제 어디다 펼쳐? 어? 말해봐.
초콜릿 버스 해봐. 아, 버스.
이거 아씨
말 이쁘게 해야지 되지나 언니 앞에서. 아, 씨.
너무 무거워.
버스, 버스.
아, 잘 떨어진다. 진짜 슬라임 같아.
잘 떨어지게 되면 완성된 거야. 거기도 잘 떼봐. 할 수 있을 것 같아.
슬라임 말, 말던 경력직의
슬라임 만들 때 진짜 그렇게 했어?
응, 이렇게 숟가락으로 깔끔하게.
경력, 경력직. 이제 이거를 이렇게 옆으로 쫙 좀 넓게 피면 돼. 안 붙게 잘해야 돼. 등에도 손등에도 바르고 골고루 다 발라. 와, 돼지 족발 미쳤는데요. 돼지 족발 기름질 보세요. 미쳤습니다. 좀 작은가요? 조금만 더 크게.
더 크게?
크게 하겠다 해놓고 또 손이 작아버렸어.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만 그냥 카다이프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두부면이고 팬이고.
응.
그리고 팬이 맛없대.
그냥 구운 카다이프 사세요.
너무 많이 시켰나봐 진짜.
언니가 만든 두바이 치킨.
한번 먹어볼까? 우리 하나 시험 삼아? 응. 왜 안 쫀득하지? 조금 데워봐 그거. 마지막에 그 이슈가 있어서 죽겠다. 나 스봉인 줄 알았더니 만두? 유부?
만들자고 했던 사람 없나요?
두쫀구리. 우와. 어머, 두쫀쿠 같아졌어. 자, 포장하자. 배워 드세요. 내가 지금 이거까지 이렇게 해야 돼? 하는 느낌. 이렇게 포장하고 있는데요. 저희 너무 힘들어요.
언니가 언제 그냥 할 거라고.
한 개도 안 먹고 있어.
와, 나 아직 빵가 하나도 안 먹었어.
이게 아무것도 안 묻어있어. 엄마 잘못 본 거야. 그냥 지가 시커멓게 생긴 거야.